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회 제오 과목 노동관계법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이 번 근로기준 법령상 평균 임금 계산에서 제외되는 기간이 아닌 것은 일, 이, 삼 번은 모두 제외되는 기간이고요. 사 번에 병역의무 이행을 위해서 유급으로 휴직한 기간은 제외 기간이 아니에요. 무급으로 휴직한 기간이다 하면은 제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에요. 팔십이 번 고용보험 법령상 육아휴직급여 신청 기간의 연장 사유가 아닌 것은, 일단 육아휴직급여 신청 기간은요, 해설에 있는 것처럼 육아휴직을 시작한 날 이후 일 개월부터 육아휴직이 끝난 날 이후 십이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해당 기간 다음 사유로 육아휴직급여를 신청할 수 없었던, 없었던 사람은 그 사유가 끝난 후 삼십 일 이내에 신청해야 한다. 이 내용들은 개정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연장 사유가 아닌 것을 고르면 될 텐데 일, 이, 삼 번은 모두 연장 사유에 해당되어지고요. 자매 부상 사 번이 답이네요. 팔십삼 번에 근로기준 법령상 근로자의 명부 기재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근로자 명부 기재사항에 재산을 기재하는 것은 맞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재산이 해당되지 않고요. 상식적인 수준이죠. 팔십사 번에 근로기준 법령상 여성의 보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에 사용자는 임신 중에 여성이 명시적으로 청구하는 경우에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휴일에 근로를 시킬 수 있다. 일 번 정답이고요. 이 번에 여성은 보건의료나 보도취재 등의 일시적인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갱내에서 근로를 할 수 있어요. 이 번 틀렸고요. 삼 번에 사용자는 여성 근로자가 청구하면 월 삼 일에 유급 생리휴가를 주어야 한다고 했는데 지금 월 일 일에, 월 삼 일이 아니라 월 일 일에 유급 생리휴가를 주어야 한다, 이렇게 고쳐야 돼요. 사 번. 사용자는 여성을 휴일에 근로시키려면 근로자 대표가 아니라 근로자예요. 근로자와 고용노동부 장관이요. 고용노동부 장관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서면 동의가 아니라 그냥 동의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팔십오 번 고용보험 법령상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의 연결이 어, 옳은 것은, 이거 전부 개정됐어요. 그래서 이 문제 자체가 어, 폐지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이 시험이 출제된 이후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개정이 됐기 때문에 문제가 들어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육아에 관련한 에, 관련 법규들이 개정이 됐고요. 어, 지금 나와 있는 육아휴직급여는요, 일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오일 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시행되게 돼 있어요. 일단 육아휴직급여의 이렇게 신청 기간은 이 번에서 했었죠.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육아휴직을 시작한 날 이후 일 개월부터 육아휴직이 끝난 날 이후 십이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한다 해서 신청 기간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중요한 건데요. 이 개정되는 내용이에요. 바로 어, 어, 상한 금액에 관한 것이에요. 상한 금액이요. 상한 금액이 상한 금액이 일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어, 늘었어요. 그리고 이게 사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가 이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칠 개월 이후, 칠 개월 이후에는 백육십만 원이에요. 백육십만 원. 그리고 통상임금과, 통상임금과 관련해서는 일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는 최대 이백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가 지급되어지고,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는 최대 이백만 원의 범위 내에서 역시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가 지급이 되어져요. 하지만 칠 개월 이후에는 최대 백육십만 원에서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지급이 되게 돼 있네요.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에는 사후 지급금이라는 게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어, 육아휴직 급여를 어, 칠십오 퍼센트만 지급하고 이십오 퍼센트는 다시 돌아왔을 때 어, 주는 거, 이거를 사후 지급금이라고 하는데, 이 사후 지급금이 이번에 개정되면서 폐지됐다는 사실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육아휴직급여예요. 그리고 어, 이게 육아휴직급여고요. 육아휴직급여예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알아둘 것이 뭐냐면, 육아휴직에 대해서도 하나 좀 받으실 필요가 있어요. 육아휴직이요. 기간이 전에는 일 년이었는데 이번에 일 년 육 개월로, 일 년 육 개월로 이렇게 연장되었어요. 일 년 육 개월로. 그런데 일 년 육 개월을 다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부모가 각각 삼 개월 이상씩 삼 개월 이상, 부모가 각각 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상 사용한 경우에 일 년 육 개월이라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때문에 배우자가 자영업자이거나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배우자가 자영업자라면 이 배우자가 육아휴직을 쓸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육아휴직을, 어, 그 부모가 각각 삼 개월 이상 사용해야지만 일 년 육 개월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 정도 알아두시고 나머지 그 것들은 또 문제가 나오면 그때그때 해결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지금 문제 자체는 이렇게 폐지를 해버릴 수 있고요. 요 내용 자체를 봐두시면 좋겠어요. 팔십육 번. 다음 중 헌법상 보장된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거. 일 번의 파업이나 이 번의 타, 태업, 사 번의 보이콧은 모두가 헌법상 보장된 쟁의행위로 볼 수 있지만 직장 폐쇄라는 것은 지금 일 번, 이 번, 사 번은 노동자에게 해당하는 쟁의행위인데 직장 폐쇄는 사용자의 쟁의행위로서 헌법상 보장된 그런 쟁의행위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 번에 직장 폐쇄가 답이네요. 팔십칠 번. 국민평생 직업능력 개발 법령상 훈련의 목적에 따라 구분한 직업능력 개발 훈련에 해당하지 않는 것. 훈련의 목적에 따라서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구분할 수 있는데 일 번의 양성훈련, 그리고 삼 번의 향상훈련, 그리고 사 번의 전직훈련, 이렇게 훈련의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셋을 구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번의 집체훈련은 훈련의 목적이 아니야. 훈련 방법에 따른 분류예요. 훈련 방법에 따라서 해설에 나와 있죠. 집체훈련, 현장훈련, 원격훈련, 혼합훈련 이렇게 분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집체훈련은 훈련의 방법에 따른 구분이다. 그리고 지금 일 번, 삼 번, 사 번은 훈련의 목적에 따른 구분이다. 이 번이 그래서 해당하지 않겠네요.
팔십팔 번 직업안정법령상 근로자 공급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게 사실은 빠진 내용인데요. 하여튼 그냥 나왔으니까 한번 봐주시죠. 쭉 한번 보시면은 삼 번에 국외 근로자 공급사업을 하려는 자는 일천만 원 이상이 아니라 일억 원 이상의 자본금만 갖추면 된다 해서 삼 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팔십구 번 근로기준법의 기본 원리와 가장 거리가 먼 것. 근로기준법의 기본 원리는 일 번의 강제 근로의 금지, 삼 번의 균등한 처우, 사 번의 국민권 행사의 보장 같은 것들 콕 집어 해설이 잘 나와 있어요. 지금 이 번의 근로자 단결의 보장은 근로기준법의 기본 원리와는 관련이 없네요. 구십 번 개인정보보호법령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어, 쭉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을 쭉 읽어보시면 아, 이, 이런 내용들이 있구나. 정말 맞는 내용들이에요. 하지만 사 번이요. 위원회 임기는 이 년이 아니에요. 삼 년이에요. 위원회 임기는 삼 년으로 하되 연임, 연임할 수 없다가 아니라 일 회 한 차례만, 한 일 회 하나요. 연임이 가능하, 가능하다 해서 이렇게 고쳐두시면 되겠네요. 구십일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래서 일 번 보면 사업주는 연 일 회 이상 이렇게 맞고요. 이 번에 맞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삼 번이요. 사업주 및 근로자 모두가 남성 또는 여성 중에 어느 한 성으로 구성된 사업장은 성희롱 예방 교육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니에요. 이런 사업장들은 한 성으로만 구성된 사업장은 성희롱 예방 교육을요, 어떻게 했냐면 교육 자료나 교육 자료나 또는 어, 홍보물을, 홍보물을, 홍보물을 게시하거나 배포하는 방법으로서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어, 해설에 딱 나와 있어요. 삼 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구십이 번 고용정책기본법상 고용정책심의회의 위원으로 명시되지 않은 자는 일 번의 문화체육관광부 제일 차관은 고용정책하고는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빠져야 돼요. 콕 집어 해설에 고용정책심의회 위원으로 이렇게 딱 제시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십삼 번. 근로기준 법령상 임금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삼 년이에요. 임금의 소멸시효 기간은 삼 년이에요. 단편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구십사 번. 고용보험 법령상 자영업자, 자영업자예요. 자영업자인 피보험자의 실업급여의 종류에, 실업급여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일단 실업급여는요, 어, 구직급여와, 구직급여와 그리고 취업촉진수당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외웠죠? 실업급여, 실업, 돈 못 벌어, 입냄새 쩔어, 구치 쩔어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실업급여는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이 취업촉진수당은요, 조기 재취업수당, 그 다음에 직업능력개발수당, 광역구직활동비, 이주비 이렇게 해서 조직광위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피보험자가 자영업자라는 사실이에요. 자영업자는 취업자가 아니잖아요. 취업한 적이 없는데 조기 재취업 수당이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어요. 구십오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에 관한 법령상 상시 삼백 명 미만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의 배우자 출산 휴가요. 역시 개정된 법률이에요. 이십사 년 시월에 개정됐다고 했었죠. 이 개정된 법률은 추가라고 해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개정되고 나면 그 다음에 시험에서 무조건 출제되게 돼 있어요. 배우자 출산 휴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업주는 근로자가 일 번 어, 배우자 출산 휴가를 청구하는 경우에 십 일간의 휴가 아니에요. 십 일에서 이십 일로 이렇게 변경됐단 말이에요. 늘어났다는 얘기죠. 이 번 사용한 배우자 출산 휴가 기간은 무급으로 한다. 틀렸죠 이거? 무급으로, 무급으로 하면 돈을 못 받는 건데 누가 그 출산 휴가를 내겠어요? 그래서 유급으로 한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삼 번에 배우자 출산휴가는 근로자의 배우자가 출산한 날부터 구십 일이 지나면 청구할 수 없다. 구십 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것도 백이십 일로 변경되었어요. 배우자의 출산휴가는 일 회 한정해서 나눠 사용할 수 있다. 일 회 한정하여 나누어서 두 번 사용할 수 있다.
분할이 일 회니까 두 번 나눠주는 것이죠. 근데 이건 예전이에요. 지금은 개정된 건 어떻게 됐냐면, 어, 삼 회 한정으로 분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번 나눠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육아휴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개정 법률 철저하게 잘 외워두시고요. 바꿔두시기 바래요. 문제 자체는 의미가 없지만 내용 자체를 해두시라는 얘기예요. 구십육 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라는 사용자는 계속 근로기간 일 년에 대하여, 어, 삼십일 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하여, 그러면 삼 번이 이렇게 답이 돼야 되겠네요. 다시 한번, 아, 근로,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려는 사용자는 계속 근로기간 일 년에 대해서 삼십일 분의, 삼십일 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하는 퇴직근로자에게 지급할 수 있는 제도를 설정해야 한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구십칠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에 일 번 내용, 고용노동부 장관은 남녀 고용평등 실현과 일가정 양립에 관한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하여야 한다. 맞는 내용이에요. 이 번에 사업주는 동일한 사업 내에 동일 가치 노동에 대하여는 동일한 임금을, 어, 지급하여야 돼요. 남녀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삼 번. 사업주가 임금 차별을 목적으로 설립한 별개의 사업은 별개의 사업이 아니라 동일한 사업으로 봐야 되는 것이죠. 이, 이 내용들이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것이에요. 사 번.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을 위한 교육을 분기별로 하다가는 성희롱 예방 교육 하다가 시간 나가겠죠? 분기별 일 회 이상이 아니라 연 일 회 이상 하여야 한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구십팔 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고용정보 시스템 구축 운영을 위해서 수집해야 할 정보로 명시되지 않은 것은, 이 부동산 등기 등본 같은 거는 명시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상식적 수준이고요. 구십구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모성 보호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국가는 출산 전후 휴가를 사용한 근로자에게 그 휴가 기간에 대해서 평균 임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지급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평균 임금이 아니라 통상임금이에요. 통상임금 이렇게 고쳐놓으시면 되고요. 이 번에 근로자가 사용한 배우자 출산 휴가는 유급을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우자 출산 휴가는 근로자의 배우자가 출산한 날부터 구십 일이 지남이 아니라 백이십 일이 지나면 청구할 수 없다. 아까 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내용도 바로, 바로 이 개정 내용이 들어가 있네요. 사 번. 원칙적으로 사업주는 근로자가 난임 치료 휴가를 청구하는 경우에는 연간 삼 일 이내에 휴가를 주어야 한다. 이 예전 거예요. 연간 삼 일이 아니라 연간 육 일로 개정되었다라는 것이요. 연간 육 일이고요. 어, 이게 최초, 어, 처음 그 이 일은 바로 유급으로, 어, 휴가가 들어가야 돼요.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잘 봐두시고요. 어, 백 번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 실업급여 또 나와 있네요. 실업급여는 아까 했듯이 구직급여와 바로 취업촉진수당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었고, 이 취업촉진수당이 조직광의, 그래서 조기 재취업수당, 직업능력개발수당, 광역구직활동비, 그리고 이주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번의 정리해고수당이 해당이 안 되겠네요. 강의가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